그래, 이렇게 된 이상 백만 원은 없던 걸로 생각하자.
혹은
아, 그래.
평소에 신은 안 믿었지만 신이 있다면 신님, 이번 판 이기게 해주고 마지막 판 패배를 안기게 해주세요.
넌 진짜 악마 새끼구나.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니?
강타.
자, 말해봐. 너는 인두고 메타를 쓴 악마냐?
번쩍 정신 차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리얼 땀내 나는 거 봐. 형님? 아, 육 레벨. 그래, 어차피 오늘 승급전 띄운 게 목표야. 아. 나이스! 피드로스틱!
따봉!
좋아, 좋아. 계속 그렇게 없애버려. 루시안! 뿅뿅뿅뿅뿅뿅뿅! 루시안 뿅뿅뿅뿅뿅뿅! 좋아! 조직! 안돼, 안돼, 안돼! 뿅뿅뿅뿅! 그래, 이렇게 날로 먹는 판도 있어야지. 내가 첫판 멱살 캐리했는데 이 정도도 먹으면 안 돼? 난 자격이 있어. 죄수도 못 컸어. 죄수 약해 지금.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내 궁은 썼다. 어디에 왜?
아, 이거 이만 끌었으면 이긴 건데.
이 집 비빔밥 맛있게 잘하네.
너무 좋아해요. 참 좋은 날이군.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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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정 이즈리얼 온다. 아, 궁만 있었어도. 내가 이렇게 자꾸 어그로 끌어줘야 포탑을 부술 수 있어. 알았어? 루시안? 네가 지금 그렇게 편하게 부수고 있는 것도 다 내가 어그로를 끌었기 때문이야. 그리고 나 이 대 일에서 한 마리 데리고 갔거든? 진짜 어이없네 저거. 안녕? 그런 먹이었단다? 죽어! 루시안! 아주 좋아! 탈옥녀의 남자친구 개쩔어! 탈옥녀가 뻑갈만한걸? 역시 남자친구라면 저렇게 든든해야지. 탈옥녀 남친이 아니고 남편이라고요? 남친이나 남편이나. 맵리를 안 하면 님들 집이 다 나갑니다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주둥이라 아주 그냥. 어이! 아이! 근데 방금은 이쪽에서 좀 싸울 수밖에 없었던 게 촉수가 여기에 나타나가지고 여기로 갈 수가 없었어. 나 봇에서 또 세네 명 묶을 건데 바론 드실? 아니야, 묶을 수 있어. 내가 죽더라도 조금만 어그로 끌어주면 돼. 바로 잡아 그러면. 왜 저렇게 세냐 진짜. 피들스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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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고마. 아니야, 이런 말 하면은 갑자기 지금 내가 제대로 한 걸 보고 지금 버스라고 한 거야 지금? 아, 본진 수고 이럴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일단 끝날 때까지는 아직 몰라. 아, 한 번만 더 때리면 되는데. 아, 피들스틱! 가라! <laughs> 좋았어, 피들스틱!
나 이거 뭔지 알아. 이제
마사지 지려버렸다. <laughs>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바로 저 채팅 치는 거 보소. 정글이랑 미드 차인데? 휴, 다행이다. 진짜 이제 마지막인가? 결국 오고야 말았어. 옥곽충. 둥구둥구 둥구둥구 둥근 애가 떴습니다. 그럼 다찌해요. 아니 자기가 이 원챔밖에 못하면은 다른 포지션이 걸렸으면 자기가 다찌를 해야지. 당연한 거 아니야?
트위치 승리 영 퍼센트.
퍼스트 블러드.
아, 안돼. 퍼블은 약간 위험한데. 퍼블 과학인데. 씨발 좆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하필이면 킬을 처먹어도 유미가 먹다니. 저 생쥐가 먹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마이! 저게 마이지. 제법 날카롭네. 어차피 말파? 저거 결국에 나한테 지게 되어 있어. 왜냐? 이 게임은 포탑 미는 게임이거든.
아군이 지킵니다.
얘들아 싸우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니야 됐어 니달리. 오! 역시 거신! 오! 이게 거신이지.
적이 적 더블 킬.
마이 크면 안 돼. 아, 마이 크면 우리 다 좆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왜 나가? 트위치 미친 자가! 아, 존내 짜증나, 진짜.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진짜 괜찮은 애들만 나타나면 좋겠어.
말파이트는 웃고 있다.
아, 좀 하라고!
아, 좀 그냥 해.
리얼 게임 하면 안되는 놈들이 탱게많이 남들 멘탈한테 피해를 주네.
아, 나 보통이 다 오잖아. 아, 리얼 하차게임이라니까 리얼. 그치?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아, 일부러 게임 안 하는 거 봐. 아, 리얼 벌레네. 굿 이지랄 떨고 있어. 트위치 저런 새끼들은 안 한다고 하지만 킬딸 쳐가지고 영웅놀이 할 각 보이면은 지가 제일 먼저 점멸 쓰고 들어가서 킬딸 다 어, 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기면 원딜 차이 이지랄 할 놈이야. 그러니까 아직 몰라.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극한이
진짜 환장하겠네. 이거 안 가면 또 막 폭동 일어나. 안 돼. 중무 가고 갈게 알아. 봐봐, 또 킬 좀 쳐먹었다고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존나 쎄.
식을 보여줬다.
아, 이거 개 짜증나 진짜.
매우 재미지다.
너무 화가 나는 건 뭔지 알아요? <laughs> 솔직히 내가 여러분이어도 <laughs> 실버로 떨어진 게 더 존나 재밌을 것 같긴 해.
저러다 야돈 틀어야 대박인데.
근데 씨발 이건 아니잖아. 아니 적당히 하다 져야지. 저런 새끼 만나서 지면 기분이 존나.
누나 멘탈 잡아 한 판만 이기면 일 승 추가된 승급전이야.
어, 너무 짜증나. 존나 열심히 했잖아. 씨, 멱살 잡고 첫판부터 개캐리 했는데 씨. 아. <laughs>
힘내요. 다시 하면 이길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팔십팔 점이면 한 판만 더 하시면 다시 승급전이에요. 겁니다.
아, 트위치 진짜 다시 생각해도 진짜 짜증난다. 다들 골드 갈까봐 가슴을 졸이고 보고 있었다고? 오늘 채팅 제 투게더에 여러분은 어떤 시나리오가 더 좋으신가요? 골드 승급하고 짬누 의기양양한 얼굴로 나 강해졌어. 이것이 골드인가? 하고는 실버에 있는 다른 스트리머 도발하는 시나리오랑 골드 실패하고 승승 어쨌든 골드 실패하고 이젠 욕할 기운도 없이 멍 때리다가 카메라 끄고 이 부 들어갈게 하는 시나리오 어떤 게 조, 좋은가요? 높이 올라간 사람이 더 크게 다치는 법. 전 골드 올라가서 업보 쌓다가 실버 떨어지는 거 보고 싶어요. 저도요. 골드 올라가서 중급본 미션 등 유각 뽑아내고 난 뒤 실버로 다이빙하면 됩니다. 낄낄. 단물 쪽 빨아먹고 뱉어내는 엔딩 지렸다. 어떡하니? 안됐다. 골드 갔다가 실버로 떨어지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네. 이것도 충분하다고요?
이제야 오셨군요. 환영합니다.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
짬타수아는 첫 번째 경기에서 모든 힘을 소진하고 만다. 결국에 우려했던 다음 경기들. 심하게 요동치는 그녀의 마음. 비록 골드로 오르는 것을 실패했지만 투수들의 금융치료로 마음을 달래본다. 짬타몬 어드벤처 다음 이야기. 새로운 승급.
발차기. 발차기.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발차기 맞고 감전사.